자, 지금 시간이 2025년 4월 11일 금요일 오전 9시 6분입니다. 장 시작했고요. 예, 1.46% 319.80. 월봉은 계속 하단선 아래. 예, 내려가려면 개인이 현물 사야 됩니다. 뭐 다른 건 없어요. 예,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된다. 지금 이제 윗꼬리가 얼마나 생기느냐예요. 지금 상황만 봐서는 뭐 미국 증시가 내려서 주봉이 상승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주 주봉 종가가 이제 상승은 안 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윗꼬리를 얼마나 달 거냐. 오늘 체크해야 될 부분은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일봉은 저가 깼죠. 일봉은 선물이 저가를 깼기 때문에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코스피 200 지수도 일봉의 저가를 깰 확률은 높아 보입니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이게 뭐 아래 위가 다 비어 있기 때문에 뭐 위로 올라가면 어제 종가까지도 갈 수 있고, 빠지면 지금 어디까지 열려 있는 거냐면 한 308, 303대? 예, 303대까지도 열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들어갈 수 있는 뭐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종가만 확인하신다. 그거 말고는 없고요. 어제 322.66 넘어서 곱버스 사신 분들만 그냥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요. 아, 이렇게 갭이 나올 거라고는 사실 예상을 못하죠. 예, 분기봉. 지금 월봉까지는 저는 매도 가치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예, 내려가는 거지 매도 칠 만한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뭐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죠. 예. 이렇게 누르면서 내려가는 거라 비싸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돈으로 찍어 누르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주봉의 윗꼬리가 생기고 있고요. 뭐 구조만 봐서는 지난주 종가까지는 안 올라갈 것 같고, 얼마나 윗꼬리를 다느냐예요. 이게 지금 시가까지 갈 수 있느냐, 그게 관건인데, 지금 억지로 저가 지키고 있잖아요. 근데 뭐 선물 봐서는 깨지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 그래서 매수는 어쨌든 뜯어 말립니다. 오늘 매수는 저는 말리고 싶다. 예. 코스피는 더 내려야 돼요. 코스피는.
일봉 봐서는 뭐 밑으로도 공간이 꽤 있기 때문에 이거 저가 지킨다고 생각하시면 매수할 수 있지만 저가를 지키는 게 쉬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입장에서. 이게 지킬 만한 위치가 아니라서. 레버리지는 월봉까지는 뭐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고, 예, 지금 주봉 보시면, 예, 뭐 없잖아요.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 가격을 지켜야 될 이유가 없어요. 여기는 저가가 깨진 것 같죠? 예. 그래서 매수를 권유할 수는 없어요. 오늘은 매수 권유는 없고, 곱버스도 똑같아요. 곱버스도 뭐 하단선이 발달돼 있어야 뭐 이야기를 하지. 지금은 그냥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보유자의 영역이다. 월봉이, 예, 워낙 <laughs> 예. 지금 필요한 거는 곱버스 경우에는 이제 하단선이 필요한데 다음 주 됐을 때, 예, 주봉의 하단선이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그 부분만, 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어제 개인이 1조 1000억을 팔았는데 지금 529억 샀어요. 어제 저가 부근인데 아직 529억밖에 안 샀어. 예, 외국인 474억, 기관 69억. 수급이 아주 약해요. 응? 아직 약하다고. 선물은 확실하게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선물은 벌써 뭐 4294억이니까 뭐 개파락만큼 선물 매도가 나오는데 아직 현물이 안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현물이 넘어가는 속도를 잘 체크를 해보세요. 현물이 빨리 넘어가면 많이 쏟아지는 거고, 현물이 넘어가는 속도가 더디면 기술적 반등이 계속 나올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현물 넘어가는 속도 잘 체크하시고, 주봉 윗꼬리 어느 정도 생기느냐, 예, 그걸 잘 보세요. 지금 위치에서는 11시, 11시인가? 잠깐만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10시 20분. 예, 10시 20분 기준으로 322까지 가는지가 관건이에요. 예? 10시 20분이요. 10시 20분. 예, 10시 20분까지 322를 못 가면 314까지 열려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322대로 가느냐 314 쪽으로 가느냐 갈림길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10시 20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무너지면 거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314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거니까 일봉 저가 깨지면 저는 매수 안 하시는 게 답이라고 봅니다. 코스피 200 기준으로 잘 보세요.